안녕하세요, 지디에스입니다. 여기는 수완지구의 대성 베르힐입니다. 오늘은 필름 공사하고 있어요. 공사가 되게 많이 진행됐는데요. 현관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신발장은 괜찮아서 도어만 새 걸로 바꾸니까 새 것처럼 될 거예요. 현관문하고 현관벽은 필름으로 깔끔하게 관리도 쉽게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. 거실, 욕실, 타일 육백에 육백각 젠다이 시공해 드렸고요. 구 밀리미터 문선, 네, 여기 홈바 들어올 거고요. 네, 이렇게 아트월 티비 반매립. 아, 여기 보이시죠? 함석판 이렇게 해놓고 퍼티 잡아서 도배하면은 자석으로 이렇게 예쁘게 붙일 수 있어요. 여기 벽으로는 키 큰 장하고 냉장고장, 그 다음에 여기로 아일랜드. 그래서 저희 맨날 하는 이렇게 설비공사 잘 돼 있고요. 여기 안방은 이렇게 화장대 쪽으로 라운드를 크게 만들어 드렸어요. 예쁘죠? 쪽으로 화장대 지금 wrapping하고 있어서, 네, 어, wrapping 됐네요. 현대필름 피엔씨 사십구 발레나 페인트 아시죠? 발레나 페인트 느낌이에요. 여기도 육백 가 천정고 최대한 높여, 높여드렸어요. 이천삼백 나와요. 아, 여기 도배 퍼티 이렇게 도배 깔끔하게 밑작업이 중요한데 도배 퍼티 이렇게 다 잡아드리고 있고요. 다음번에도 현장 진행 상황 계속 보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